이완섭 서산시장은 팔 일 해뜨는 서산, 행복한 축산의 정책 방향 및 비전이라는 주제로 서산 한우대학에서 특강을 실시했습니다. 이날 이 시장은 우리 지역 축산 현황 및 여건, 주요 축산사업, 미래 축산업 변화에 서산시 대응 방향 등 시의 축산정책 전반을 소개했습니다. 또한 시의 축산정책의 성과를 공유하고 다양한 의견을 교환하는 소통의 시간도 가졌습니다. 특히 이 시장이 평소 가지고 있었던 축산업에 대한 깊은 관심과 이해로 장래 축산업 관련 종사자들인 한우대학 수강생들에게 축산업 발전 방향을 제시한 뜻깊은 시간이 됐다는 평가입니다. 이완섭 서산시장은 서산시는 서산 한우개량사업소 등 축산 인프라가 잘 구축된 지역으로 앞으로의 성장 잠재력이 더욱더 큰 만큼 자부심을 갖고 최선을 다해달라며 시에서도 브랜드 개발, 판로 개척 등 여러 방면에서 물심양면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. 한편 서산시 한우대학은 사월부터 신규반 예순세 명, 심화반 마흔일곱 명으로 총 백십 명을 모집, 한우 전문가 양성을 위해 서산시와 서산축협이 교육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